어느 고운 바람 불던 날 천천히 천천히 다가와 언제나 찾아오는 우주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 못 가요, 못 가. 못 가? 저쪽으로 못 가요. 우리 어, 해안 둘레길은 이렇게 오른편에 있는 이 가드레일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되는데요. 가마무리 전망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등산 예능 보트립 아웃도어의 쫌노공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장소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이 어디인지는 먼저 저의 산행 친구를 모셔본 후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영원한 산행 친구 선영 언니 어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영 언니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어, 봄이라서 그런지 훨씬 더 평소보다 화사한 모습이신데요.
<laughs> 네. 네, 벚꽃의 기운을 받고 <laughs> 입술로 다 갔나 봐요.
네. <laughs> 네, 저희들 오늘 인천광역시 옹진군에 있는 장봉도라는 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이 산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바다를 보면서, 네, 네, 멋진 바다 풍경을 보면서 트레킹을 하게 될 텐데요.
네. 아, 바다 너무 좋아요. 네. 네. 네네.
네, 장봉도에도 국사봉이라고 해서 가장 높은 봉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곳을 가지 않고 이 해안길 위주로 네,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네. 아, 좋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장봉도가 또 하나 유명한 게 있어요.
장봉도가요?
네, 요 지금 선영 언니 입으신 옷 색깔과 비슷한, 네, 우리 여기까지 좀 걸어오면서 봤는데 벚꽃 터널로도 유명합니다.
뭘까요? 아! 벚꽃. <laughs> 네. 아, 맞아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네.
네네.
오늘 그래서 저희 장봉도에서 꽃도 보고 바다도 보면서 네, 기분 좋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laughs> 같이 가시죠.
우, 출발! 장봉도는 인천광역시 옹진군 북도면에 있는 섬으로 수도권에서 한 시간 정도면 찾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 섬이 길고 산봉우리가 줄지어 있어서 길장, 봉우리 봉자를 써서 장봉도라고 불립니다. 수도권에서 가깝게 찾을 수 있는 섬이라서 당일치기 트레킹이 가능하다는 것과 해안길과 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이 섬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야.
그리고 장봉도는 꽃이 많은 섬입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꽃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특히 벚꽃 터널이 유명한데요. 이곳의 벚꽃은 서울보다 이 주 정도 늦게 만개합니다. 꼭 트레킹이 아니더라도 차를 타고 벚꽃길을 따라 한참을 달리다 보면 바다를 만날 수 있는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장봉도에 가시려면 삼목 선착장에서 사십 분 정도 배를 타고 가면 되는데, 자가용을 이용하신다면 삼목 선착장에 주차를 해두고 배를 타면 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운서역에서 버스를 타고 선착장까지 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바다를 만끽하기 위해 해안 둘레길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칠 코스 장봉 보물길을 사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걷고, 가벼운 산행길인 이 코스 하늘 나들길을 지나 가막머리 전망대까지 갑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은 코스인 사 코스 장봉 해안길을 걸었습니다. 우선 선착장에 내려 옹암해변까지 국도를 따라 걸었습니다. 옹암해변은 옹암마을이 조성될 때 심은 백 년 넘은 소나무 방풍림이 있는데, 이곳에서 캠핑을 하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옹암해변에서 해림원 쪽으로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바다를 만날 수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해안길이 시작됩니다. 마침 썰물때라 넓은 갯벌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거의 <laughs> 사람들이 찾지 않는.
굉장히 드문.
<laughs> 네. 어, 근데 제가 딱 일 년 전에 장봉도 트레킹을 왔었거든요.
네. 음, 그러셨구나.
예, 그때는 정상인 국사봉을 거쳐서 어, 섬 끝에서 끝까지 종주를 했었는데요.
어, 네.
이번에는 같은 길로 가긴 좀 그래서 바닷길을 따라서 걸어보려고 칠 번 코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음. 아,
지금은 뭐 썰물 시간이라서 이렇게 바닷물이 거의 보이지 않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이곳에 물이 들어오겠죠?
네. 물도 없고. 그렇죠. 꽃 핀 거 보세요.
와!
진달래.
아, 아니 어쩜 이렇게 이 섬에는 꽃이 많은지 꽃 보이시나요?
이야.
와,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꽃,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바다, 갯벌. 아, 뭐 세상 다 가진 기분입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드넓은 해안길을 조용히 걷고 있자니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분이 듭니다. 하늘도, 바다도, 바람도 모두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빠바밤.
세상 편하고 세상 좋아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 해변을 걷다가 도저히 못 참고 <laughs> 그냥 들어 누웠습니다. 지금 장봉도 트레킹길 칠 코스 장봉 보물길 저희가 걷고 있죠.
<laughs>
여기서 어디까지 간다고요?
우리가 국사봉.
아, 제발 공부 좀 하고 오세요. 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금 굉장히 선영 언니를 구박하거든요.
가망머리 해야. 아니, 아, 주여.
이 등산, <laughs> 등산 오기 전에 제발 공부 좀 하고 와라. 아니, 자기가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고 <laughs> 섬 이름도 오늘 아침에 알았어요, 이분이. 예? 가요. 아주머니, 조개 많이 캐셨어요?
아, 예, 오늘 좀 많이 나왔어요.
오늘 어떤 조개가 많아요?
키조개?
<laughs> 아, 바위 되게 멋있죠?
너무 멋있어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세월의 흔적? 그런 천년의 신비를 간직한 것 같은? 아, 멋있어요.
약간 고고학자 같으시네요.
<laughs>
아, 지금 우리가 뒷장술이라고 칠 코스 그 출발하는 지점에서 지금 한 시간 넘게 걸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한 삼분의 이 정도 해안길 따라서 왔고요.
음.
이제 그 장봉 삼리까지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언덕길을 따라서, 어, 가막머리 해변까지 그 갈 생각입니다.
아.
어, 선착장에 보면은 이렇게 장봉도 지도가 있거든요.
네.
이거 가져오셔서, 어, 일곱 개 트레킹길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이 지도 보시면서, 어, 걸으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나는 나는 갯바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어느 고운 바람 불던 날 천천히 천천히 다가와.
나는 나는 갯바위, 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당신은 <laughs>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나! 아니, 나 저기 물 들어오는데? 이거 언제 이렇게 들어왔어?
오! 와!
갯바위 부르다 보니까 야, 이게 물이 이만큼 들어왔다.
와! 물이 엄청 많이 밀려왔는데요?
어, 저거 속도 빠르다는데 한번 들어올 때.
그죠? 지금 밀물 시간인 것 같은데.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네, 빨리.
자유를 만끽하며 걷다 보니 어느새 먼 곳에서부터 바닷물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저 산쪽으로 가봐야
자칫하면 물이 들어오는 줄도 모르고 걷다가 위험에 처할 뻔했습니다.
아니, 근데 저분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물 들어온다고 저 버리고 지금 한참을 앞서서 걸어가고 있어요.
못 가요, 못 가.
못 가?
저쪽으로 못 가요. 우리 지금 빠지는 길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바닷물이 다 들어왔어요.
어. 응. 어. 꼭 어떻게 하지, 우리?
그냥 저기 산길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 한번 가보자. 어떻게든 나가야 되니까.
그냥 모험 정신으로 제가 앞장설 테니까 조심히 따라오세요.
어. <laughs> 알겠어요?
예. 아, 가시나무 조심하세요.
네. 진아, 여기 사람 다니는 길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요?
염소가 다니는 길 같아.
아, 그런 것 같긴 한데. 왜요, 근데?
염소 똥이 길목에 계속 있어, 조금씩.
예. 아, 진짜요?
어.
다행인 건가?
그렇지, 어쨌든 염소도 인가로 갈 거 아니야.
그쵸, 자기 집 찾아가겠죠?
어.
아, 씨, 어떡하지?
아, 따갑다.
아, 아, 아,
아, 조심해. 아, 따가워.
아, 어, 차가 보여! <laughs> 아, 임도가 나왔어요.
아, 다행이다.
차가 보인다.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염소들한테.
Oh my god.
염소야, 고마워. <laughs>
<laughs> 어. 네, 이쪽 길로 가면은 이제 우리 일 차 목적지인 가막머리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임도에서 산길로 접어듭니다.
지금부터는 나지막한 산행길인 이 코스를 시작합니다. 이 길은 딱 숨차지 않을 만큼 편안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고, 걷는 길 양쪽으로 진달래가 피어 있어 걷는 내내 꽃을 보며 기분 좋게 등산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봄과 같이 활짝 피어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기분 좋으세요?
좋아요.
아까 그 해안길에서 굉장히 긴장하신 것 같은데 물이 들어와서 기분 어떠셨어요?
네. 아, 사실 되게 무서웠어요. 진아한테 표현은 못하고 혼자 되게 무서워서 <laughs> 엄청 빨리 갔잖아요.
아니, 표현을 못 하시긴요. 저 버리고 뛰어가셨잖아요.
<laughs> 몸으로 표현했나?
앞에 한참 뛰어가시던데.
<laughs> 그래서 제 생각은 빨리 살펴서 위급한 상황이 되면은 산 쪽으로 가야겠다.
제가 오든 말든. 네. 네. 네.
그 생각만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길도 아닌 길로 올라갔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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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생각만 했어요.
무조건 높은 곳으로 대피해야겠다는 생각에. 에이.
<laughs>
어, 제가 작년에도 와보고 올해도 와보고 느끼는 거지만 진짜 장봉도에는 꽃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에, 에, 에. 어, 진짜.
네, 오늘 걸은 길 중에 꽃이 없는 곳이 없었어요.
진짜 많아요. 네. 맞아요.
네, 뭐 벚꽃, 진달래, 개나리 진짜 가는 곳마다, 심지어 바닷길, 해변길을 걸을 때도 계속 꽃을 보고서 걸었습니다.
예. 꽃, 진달래, 개나리. 네. 그러니까. 음, 너무 예뻤어요.
네, 그리고 지금 저희 뒤로도 보이시죠? 네, 이렇게 저희가 걷는 곳곳마다 꽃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자, 저희는 장봉 삼리 마을에서 가막머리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그닥 높지 않은 평탄한 숲길을 어, 꽃을 보면서 걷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걷는 길마다 다 꽃입니다. 올해 꽃 구경은 장봉도에서 다 하네요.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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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아!
와!
와.
멋있다.
어느 정도 높은 곳까지 오르고 나니까 시야가 확 터지면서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섬들도 보이고요. 아, 이게 바로 섬산행의 묘미죠. 아,
와! 이야.
바다 반짝이는 거.
이 코스의 끝에는 장봉도의 가장 북쪽 끝인 가막머리 전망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한참을 걸어서 가막머리 전망대 장봉도의 끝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곳입니다.
가막머리 전망대는 낙조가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
가막머리 전망대. 아,
이제는 전망대에서 사 코스인 장봉 해안길을 따라 건어장 버스 정류장까지 갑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을 따라 바다와 기암 괴석을 보며 걷는 코스입니다.
저희 지금 장봉도에서 가장 유명한 둘레길 사 코스를 걷고 있습니다. 오른편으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예, 걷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여전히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는 길입니다. 어, 해안 둘레길은 이렇게 오른편에 있는 이 가드레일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되는데요. 계속해서 들어갔다 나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합니다. 지루할 틈이 없어요.
앞서 걸었던 칠 코스는 탁 트인 바다가 좋았던 해안길이었지만 사 코스에서는 멋들어진 바위와 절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와, 저 바위.
선착장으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는 건어장 정류장까지 서둘러 이동해야 하는데 저희는 칠 코스에서 시간을 너무 허비하는 바람에 마지막 버스를 탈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장봉도에서 자는 수밖에요. 저희는 이날 생각지도 못했던 일 박을 장봉도에서 보내야 하나 싶었는데 다행히 친절한 주민 한 분께서 저희를 선착장까지 태워주셔서 마지막 배를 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분 차를 타고 선착장까지 가는 동안 멋진 벚꽃 터널을 지나가는 호사까지 누릴 수 있었죠. 장봉도의 의인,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 전에는 안 피고 저 뭐 저 국회 윤중로도 벌써 피고 졌는데 여기는 지금 이 한창이라고 꽃잎 어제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네. 그쵸. 아, 지금 절정일 때 우리가 왔네요.
예, 지금 아주 제일 절정 때 온 거예요.
쫌노공!
네.
여기 어딘가요?
<laughs> 네. 이곳은 어, 장봉도 선착장입니다. 저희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어, 사코스 해안 둘레길을 헤매고 있었어요.
아, 진짜.
저희가 오늘 예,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사실 저희가 일곱 시 배를 타고 나가야 하는데 아까 그곳 해안 둘레길에서 여섯 시까지 헤매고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도저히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아, 아찔했어요, 저희.
장봉도는 여러분 택시가 없어요. 네, 택시도 없고 저 지나가는 저 버스도 한 시간에 한 대 정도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서 걸어오려고 해도 두 시간 걸리고 도저히 선착장까지 올 방법이 없었죠.
네.
그래서 정말 난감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어떡하나. 그때 <laughs> 사나운 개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아, 진짜 무서웠어요.
예, 네네. 어, 저희를 보고 심하게 짖는 사나운 개 한 마리가 나타났는데 그 개와 함께 세상에서 가장 친절하신, 네, 오늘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어, 그런 정말 훌륭한 분이 한 분 나타났습니다.
아, 진짜. 네. 네.
그래서 저희를, 그렇죠, 장봉도 의인이라고 해도 이건 과찬이 아닙니다.
장봉도 의인. <laughs> 네.
그분이 저희를, 어, 거기서 선착장까지 태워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일곱 시 배에 아주 넉넉하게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제가 시간 조절을 잘 못해서 다 제 탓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장봉도 트레킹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이 설명을 들으시고 장봉도 여행을 하셔야 합니다. 우선 제가 이천이십 년에 장봉도를 찾았을 때는 이 섬의 끝에서 끝까지 걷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선착장에서 일 코스인 신선놀이길을 걸어서 정상인 국사봉을 지나 이 코스인 하늘나들길을 걸어 가막머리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서 점심을 먹은 후 사 코스 장봉 해안길을 걷고 건어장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다시 선착장까지 돌아왔습니다. 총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서 힘든 편이었지만 장봉도에서 가장 높은 국사봉과 낙조가 아름다운 전망대, 그리고 해안길을 모두 가볼 수 있어서 체력만 허락한다면 가장 욕심나는 트레킹 코스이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일 년에 도전한 코스를 말씀드릴게요. 작년과 다른 길을 걷고 싶기도 했고 사람들이 최대한 찾지 않는 코스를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내내 바닷길을 걷는 칠 코스 장봉 보물길을 선택했습니다.
넓은 갯벌을 바라보며 사 점 사 킬로미터를 걷고 가막머리 전망대까지 이르는 이 코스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전망대에서 사 코스를 걸은 후 선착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총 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었고 섬의 양쪽 바다 모두를 만끽할 수 있는 코스였지만 바닷길을 걷는 것이기 때문에 밀물 시간을 조심해야만 합니다. 이번에는 장봉도 트레킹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착장에서 대기하고 있는 버스를 타고 장봉 삼리 정류장에 내려서 이 노란색 길인 이 코스를 걷습니다. 가막머리 전망대까지 갔다가 가장 인기가 많은 해안 둘레길인 사 코스를 걸어 건어장 정류장까지 와서 선착장으로 가는 버스를 탑니다.
매년 봄마다 찾고 싶은 장봉도, 여러분께도 봄 트레킹 장소로 그리고 여름 캠핑 장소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즐거운 등산 예능 보트립 아웃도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산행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